자, 육 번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육 번 문제는 A는 B보다 크고 A 곱하기 B는 영보다 작대요. 자, 얘부터 먼저 보면 A 곱하기 B가 영보다 작다는 말은 A와 B의 부호가 서로 다르다는 이야기예요. A와 B의 부호가 서로 다릅니다. 자, 그런데 A가 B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부호가 다른데 A가 더 크대. 그러면 A가 바로 플러스가 되고 부호가 B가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바로 이런 식으로 잘 썼습니다. 어, 이거 반대로 썼네. 잘 쓴 게 아니라. 자, 이거 지금 완전히 얘를 지금 잘못해가지고 지금 틀린 거예요. A는 영보다 크고 B는 영보다 작다라고 이렇게 쓰면 되죠. 자, 그 다음에 일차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사분면을 구하라고 했는데 얘의 그래프를 한번 대충 그려보겠습니다. 여기 x축이 있고 y축이 있습니다. 자, 먼저 기울기는, 기울기는 이 a가 기울기니까 a는 양수입니다. 기울기는 플러스. 자, 그다음 그리고 y절편은 b가 y절편인데 b가 지금 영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b, y절편은 마이너스. 그러면 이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면 먼저 y절편을 찍어주는데 이쪽 부분은 y절편이 플러스고 이쪽 부분은 y절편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쪽에 점을 찍어줍니다. 그리고 기울기가 양수니까 x축의 방향으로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기울기가 양수니까 위로 올라가서 멈추면 돼요. 위로 올라가서 멈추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선을 연결해주면 이렇게 그어줄 수 있죠. 자, 이렇게 그으면 얘가 일 사분면, 얘가 이 사분면, 얘가 삼 사분면, 얘가 사 사분면이니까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, 자, 일 사분면은 이쪽 지났습니다. 삼 사분면은 이쪽에서 지났고 사 사분면은 이쪽에서 지났으니까 지나지 않는 사분면은 바로 이 사분면입니다. 정답은 이 번입니다.